안녕하세요. 부동산 간단하게 소개하는 부대남입니다. 오늘은 대전 동구 중동에 위치한 상가점포 매매 준비했고요. 대전역 부근에 위치하고 있고 상가 앞으로 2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어 활용도가 좋으며 주차장 시설도 잘 되어 있는 상가점포 매매입니다. 마트, 정육점 등 실 사용하기 좋은 위치이며 어느 업종이라도 좋을 거라는 판단입니다. 현 임대는 안 주고 계시며 직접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메리트가 될 듯 합니다. 매매금액 13억이며 전용면적 233.4204제곱미터 70.6평이고 공용부분 합산 362.19155제곱미터 109.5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전용 면적은 70평이지만 실면적은 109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용승인일 2019년 10월 8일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주차장은 1층 주차장, 지하 1층 주차장이 있으며 공용 부분에 주차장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장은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급매로 대전역 부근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매매 후 실사용하실 분들은 관심있게 보시면 좋은 물건인 것 같네요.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